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밀양시 상동면 고정리라는 곳에 자그마한 농지 임장활동 왔습니다. 예, 오늘의 주인공 매물은 일반 매물이 아니고 현재 법원에 경매 진행 중인 매물이 되겠습니다. 먼저 농지 앞에 보시면은 농수로가 흐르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농수로에 물이 지금 이렇게 흐르고 있네요. 근데 도로 지면보다 농수로 요 벽이 조금 더 높습니다. 한 30cm 정도. 그래서 이쪽으로 진입하기는 힘이 들고, 제가 사전 답사를 미리 했는데 요쪽 끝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쪽으로 현재 진출입을 하고 있네요. 제가 이제 농지 지적도 뭐 사진으로도 넣고 드론도 영상으로도 보실 수가 있지만 땅이 그닥 예쁘지는 않습니다. 뭐 네모 반듯하다라든가 그렇지는 않고 평수가 자그마해서 주말 체험농장, 주말 텃밭 이렇게 하기에 좋은 그런 농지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지의 이제 용도 지역은 계획 관리 지역인 농지가 되겠습니다. 뭐 평수가 작기 때문에 영상에 담을 이런 거는 별로 없는데, 먼저 토지 지목하고 면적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지 지목은 답이고 토지 면적은 518제곱미터 해서 156.69평, 약 157평이 되겠습니다. 그냥 딱 주말 농장 하기 좋은 땅. 손님분들이 보시면은 100평에서 300평 내외, 100평에서 150평, 150평에서 200평, 주말 텃밭 할 땅 이렇게 많이 찾으시던데, 이 경매로 나오는 것도 이렇게 작은 평수는 잘 안 나오는데, 그리고 이제 관리지역의 땅이 잘 안 나오는데 요거는 자그마한 정말 텃밭 용도로 쓸 수 있는 그런 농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지적도 하고 위치 설명 별도로 추가적으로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지적도 위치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다녀온 곳은 경남 밀양시 상동면 고정리라는 곳이고요. 주말 텃밭으로 추천드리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지적도는 못생겼습니다. 본 영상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손으로 핑크빛으로 왔다 갔다 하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에 가로 길이가 한 42m, 그리고 요 폭이 한 21m, 그리고 여기가 54m, 요 끝부분이 한 4에서 5m 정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동측 방향으로 도로를 보시면은 동북 방향이 되겠네요. 여기 보시면은 도로를 4m 도로를 접하고 있는 그런 땅이 되겠고, 위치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가 청도 동창천, 밀양하고 사이에 두고 흐르는 천이 있는데, 보시면은 북쪽 방향으로 보시면은 여기가 청도군 청도읍 사촌리 내호리라는 곳이고, 남측 방향이 밀양이 되겠습니다. 청도에서 근거리고, 밀양이지만 청도에서 아주 가까운 근거리에 있는 그런 땅이 되겠고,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남서측 방향이 보시면 제가 원으로 이렇게 그리는 데가 상동 면 소재지입니다. 면 소재지까지는 약 한 3km 정도 떨어져서 있고, 그리고 남측 방향으로 내려오시면 요 경매 나온 매물에서 정남 방향에 보시면은 제가 원으로 이렇게 크게 그리는 데가 밀양 IC가 되겠습니다. 밀양 IC는 약 한 7km, 그리고 남서 방향에 원으로 이렇게 그리는 데가 밀양 시청이 되겠습니다. 시청까지는 약 한 8km 정도 떨어져서 있는 곳이네요. 그리고 여기 대도로에서 2차선 도로에서 요 목적지까지 약 한 91m 들어오면은 되는 곳입니다.
추천 용도로는 주말 텃밭, 주말 농장으로 추천드리는 일반 매물이 아닌 경매 진행 중인 매물이 되겠습니다. 지적도 위치 설명드렸고 다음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이제 농지 입구 쪽은 면적이 조금 이렇게 넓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끝부분 쪽에 왔는데 여기 되게 좁거든요. 좁은데 우리가 이제 지적도 상으로 해서 여기 끝 지점의 길이가 한 5m 정도 되는데 실제로는 보니까 여기 이제 물 내려가는 여기 골을 만들어 놔 가지고 다 사용은 못 하는 것 같고 그냥 대충 봤을 때 한 3m 정도 조금 넘는 것 같고 한 3m 완전 끝 지점은 한 3m 정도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밀양시 상동면 고정리라는 곳은 보니까 청도하고 가까워요. 청도읍하고 보니까 이제 동창천이라는 천이 있어요. 그 사이에 두고 북쪽 방향으로는 요 땅 기준에 청도고 남측 방향은 여기 밀양이 되겠습니다. 상동면이 되겠고 그리고 요 농지는 2차선 도로에서 한 91m 정도 도로면은 목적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세로 길이가 보면 여기 보면은 한 42m, 이쪽 편의 세로 길이는 한 54m, 이렇게 되는 것 같고, 이게 법원 경매건이다 보니까 매물 번호, 사건 번호가 2024 타경 1663 1663, 입찰 1은 2025년 6월 30일, 현재 신건입니다. 그리고 이제 법원의 1차 감정가가 감정잡은 감정가액이 4,351만 2천원. 100%대는 입찰에 응하시지 마시고, 2차도 말고 3차에 입찰에 응하시면 그냥 이제 나만의 주말 텃밭, 주말 농장 가질 수가 있겠습니다. 한 번 떨어지면 30%가 떨어집니다. 70%대 2차 최저가 3,045만 8,400원. 3차 최저가가 2,132만 1,000원.
1차 참고 2차 참고 3차 때 입찰에 응하시면 좋은 그런 주말 텃밭이 되겠습니다. 도로는 좋은데, 예, 도로는 좋은데 진출입이 앞에 수로 때문에
바로 들어오지를 못하고 끝지점으로 가서 이렇게 들어와야 되거든요.
나중에 이제 입구 쪽에는 차량 대고, 예, 기반 시설은 보시면은 전신주나 상수도 요, 예, 앞에 여기 보시면은 농지 요 바로 앞에 주택이 있어요. 그래서 저기 앞에 아스콘 앞에 여기 선이 이렇게 꺼져 있는 게 보이는데, 상수도 인입하고 전기 인입하고, 예, 기반 시설 인입하기에는 상당히 편한 좋은 그런 밀양 땅이 되겠네요. 제가 아까 3차 최저가 2132만 1,000원 그랬는데, 이것의 공시지가가 2차 최저금액보다 많습니다. 이 땅의 이제 공시지가는 3242만 6,800원이거든요. 공시지가보다도 훅 아래로, 예, 경락 받으셔서 주말농장, 주말 텃밭으로 추천드리는 그런, 예, 경남의, 예, 밀양 땅이 되겠습니다. 예, 저는 오늘, 예, 경남 밀양시 상동면 고정리라는 곳에 농지 임장활동 왔고, 예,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이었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